나를 키우는 말, 이해인. 행복하다고 말하는 동안은 나도 정말 행복해서 마음에 맑은 샘이 흐르고, 고맙다고 말하는 동안은 고마운 마음 새로이 솟아올라서 내 마음도 더욱 순해지고, 아름답다고 말하는 동안은 나도 잠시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서 마음 한 자락이 환해지고, 좋은 말이 나를 키우는 걸 나는 말하면서 다시 알게 되지. 시인은 하나님의 마음을 참 깊이 아는 사람인 것 같아요. 시인은 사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주 잘 아는 사람인 듯 싶습니다. 여러분도 이 시인처럼 말하면서 하나님 마음을 알고 말하면서 사랑을 배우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면서 말하며 살잖아요. 그죠? 사람과의 관계는 말로 다 맺어집니다. 근데 상대방이 하는 말을 듣고 있으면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지, 또 뭘 하고 싶은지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하는 사람의 그 말 속에 그 사람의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세요. 하나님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을 어디에다가 기록하셨냐면 성경에 기록해 두셨어요. 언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기록해 주신 겁니다. 그 여러분, 이 말, 언어, 문자, 이거 참 굉장히 중요합니다. 육십육 권의 성경책, 그러기에 우리가 매일마다, 매년마다 묵상하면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거죠. 성경에 인쇄되어 있는 그 문자, 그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슨 말을 하고 무슨 글을 쓰고 살아갈까요? 요즘에 뉴스를 보면 뭐 어떤 사람의 핸드폰을 압수수색했는데 그 핸드폰 속에 몇 년 전에 뭐 그 자기의 주변의 사람들과 나누던 모든 대화 내용이 다 기록돼 있다 그러죠. 그거 다 아마 발각 안 되게 다 자기가 지운다고 지웠는데 <laughs> 어떻게 얘기하면 다 포렌식을 하면 그게 다 드러나는. 근데 사람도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면서 하고 살았던 수많은 말, 하나님 앞에 낱낱이 다 한마디 한마디 다 기록되어 있으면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름답다, 이쁘다, 잘했다, 최고다, 마음이 편하다, 잘 될 거다, 그만하니 다행이다, 고맙다, 수고했다, 감사하다. 여러분, 이런 말 다 듣기 좋잖아요. 여러분, 말하기도 좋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상대방이 들어서 기분 좋은 말, 내가 말해서 기분 좋은 말, 여러분 이런 말 많이 하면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휴대폰 속에도 우리가 쓴 말이, 문자가 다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에게서 이겠습니까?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상대방에 무슨 말을 하며 사는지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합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상처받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반대로 하죠. 가깝기니까, 가까우니까, 이무로우니까, 편하니까 막 함부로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바꾸셔야 합니다. 가깝기에 더 조심하고 더 가려서 말하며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만 생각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사람에게 하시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으셨겠습니까? 야, 아직도 여전히 그따위로 사냐? 야, 그러고도 네가 인간이냐? 등등 하나님이 우리한테 하시고 싶은 말이 수도 없이 많으실 거예요. 책망하고 싶은 말, 비난하고 싶은 말, 손가락질하고 싶으신 말이 수도 없이 많은데 하나님은 한마디 안 하시고 기다려주시잖아요. 그래, 오늘 잘하면 되잖아. 오늘 더 잘할 수 있잖아. 그래, 오늘 기도하면 되지. 오늘 말씀대로 살면 되잖아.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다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요즘 상암동 단풍이 제일 이쁩니다. 그러니까 지난 여름에 더위에 지쳐가지고 나무들이 이파리를 다 떨궜어요. 그래서 어떤 나무는 단풍이 들 새도 없이 이파리가 다 떨어져서 뭐 단풍이 들고 말고 할 그, 그런 게 없습니다. 근데 그나마 그래도 이파리를 잘 붙들고 있었던 가지들, 나무들은 그래도 이쁘게 지금 단풍 들고 있습니다. 뭐 여기저기를 가봐도요, 상암동 단풍이 제일 이쁩니다, 여러분. 설악산 가지 마세요. 설악산 제가 일주일 전에 목사님들 무슨 모임이 있어가지고 잠깐 들렀다 왔어요. 근데 설악산 이 근처까지 왔는데 아, 저거 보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일부러 내가지고 한 1시간 반 올라갔다 내려왔는데요, 단풍이 없어요. 하나도. <laughs> 여러분 설악산 안 가셔도 됩니다. 그냥 상암동 공원 가시면 상암동 여기 교회에서부터 저기 칠 단지 가운데 가시다 보면 그 마포 청소년 문화의 집 가운데 이렇게 분리되어 있죠. 거기에 그 복자기 단풍이 있는데요. 어, 서울 시내 최고입니다. 아주 그냥 여러분 같이 다 한번 다시 한번 보고 가세요. 근데 그 울긋불긋 이렇게 단풍을 보다 보니까 자꾸만 저는 이상하게 거기서 하나님 음성이 들려요. 야, 너는 이 단풍보다 더 이뻐, 더 멋있어. 여러분 그 음성을 꼭 들으세요. 단풍 보시면서. 또 어, 우리 교회 앞에 오늘도 제가 오늘 아침에도 낙엽을 두 번 치웠는데 새벽에 한번 그 송풍기로 싹 불어했는데 아이고 한 아홉 시 반 열 시 되니까 낙엽이 또 떨어졌어요. 그래갖고 그래도 뭐 교회 앞은 깨끗해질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송풍기로 싹 불었죠. 근데 아, 하나님이 그 낙엽을 치우는 순간순간마다 제게 깨닫게 하십니다. 사랑은 낙엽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여러분, 그 단풍이 낙엽되어 떨어지지 않는 단풍 보셨습니까? 아무리 제 아무리 아름다운 단풍일지라도 시간이 되면 바람에 떨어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의 삶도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주신 때가 있어요. 아름답게 푸르고 무성하게 자라다가, 그래서 열매 맺다가, 그래서 아름답게 단풍 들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냥 낙엽처럼 또 떨어지는 겁니다. 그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과 사랑의 법칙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 삼십구 절에 내 손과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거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가 보다시피 나는 살과 뼈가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십자가 부활의 산 증인이십니다. 때문에 거룩한 구원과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을 아는 방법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것, 그것 외에는 길이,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예수님이 그 길과 방법을 알려주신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내 손과 발을 만져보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내 손과 발을 만져보아라. 여러분, 진시황도 소크라테스도 로마의 황제도 그 이후로 오늘까지, 오늘 아침까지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 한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예수님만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셨습니다. 그러니 부활하신 예수님 얼마나 놀라우신 분입니까? 이 예수님 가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으셨겠어요?
지금 제자들, 갈릴리 바닷가에 있는 제자들 찾아오실 때가 아닌 거예요. 지금 예수님 가야 될 때가 예수님의 버킷리스트가 일부터 백까지 쫙 있는 거예요. 어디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얼굴에 침 뱉고 예수님 옆구리를 발로 차고 뺨 때리고 그리고 채찍에다가 쇳조각을 박아가지고 그 채찍으로 예수님 온몸을 채찍질하던 그 로마 병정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애당초 계획했던 대제사장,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그들의 모의와 계략에 동조해서 눈 감아주었던 그 빌라도, 아, 예수님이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이 가서 만나야 될 사람이 많아요. 만나가지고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그냥 터크 앞에서 가만히 서, 서서만 계셨어도 얼마나 통쾌합니까? 이처럼 통쾌한 장면이 어디 있어요? 아, 거기서 한 말씀 하시면 더 멋있잖아요. 빌라도야, 내가 넘겨진 내가 다시 살았다. 아, 이 말씀 하시면 아주 그 영화의 그 소설의 클라이막스가 되는 거죠. 광장에 사람을 불러 모으고 내가 예수요, 내가, 내가 로마 병정의 손에 의해 십자가 달리고 손과 발에 못 박히고 그리고 옆구리에 창에 찔려서 물과 피를 다 쏟고 그 죽었던 무덤에 묻혔던 예수요, 내가 다시 살아났소. 아, 광장에서 소리 한 번만 지르시면 아마도 예수님은 어, 유대 총독 아니요, 로마의 황제의 자리까지도 오르실 수 있었을 겁니다. 유사일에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예수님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니 충분히 가능하셨을 듯 싶습니다. 근데 예수님, 우리가 당연히 생각해낸 가셔야 될 곳 가시지 않고 엉뚱한 데 지금 가신 겁니다. 가장 먼저 갈릴리 바닷가에서 실망한 마음을 안고 할 일 없이 그물이라는 제자들을 찾아가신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 왜 예수님이 이러셨을까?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이유가 원수 갚으려고 복수하려고 부활하신 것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빌라도 앞에 가실 일도 대제사장 앞에 가실 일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예수님 그 무시무시한 죽음의 터널 가운데서 이기시고 부활과 생명으로 다시 사신 이유는 자신의 십자가를 눈으로 목도하고 주저앉아서 엉엉 울고 실망하고 이제 인생, 내 인생 끝났다고 좌절하면서 고향으로 다 돌아갔던 그 제자들이 문대 눈에 밟히셨던 겁니다. 그 어떤 누구보다도 저들에게 용기와 소망을 다시 주어야 되겠다. 내가 다시 살았다고 하는 이 모습을, 이 모습을 내가 저들에게 보여야 되겠다. 내가 저들에게 반드시 보여야 되겠다. 예수님은 그게 가장 급하셨던 거예요. 참 예수님 달라도 우리랑 너무나 다르시죠. 우리가 아, 뭐 이런 경우 있을 겁니다. 사업에 실패해서 정말 돈 때문에 고통당하고 뭐 감옥에도 들락날락 할 수 있고, 아우, 사람들한테 무시당하고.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셨어요? 내가 어렵게 힘들 때 누구에게 위로받고 도움을 받으려고 좀 전화했는데 그 친하던 친구가 전화 안 받는 경험 여러분 하셨습니까? 저는 그런 경험 몇 번 했습니다. 아, 저 이청산 목사가 교회를 개척하더니 힘들대, 어렵대, 아유 고생이 많대, 그런 소문이 쫙 퍼졌어요. 저희 교단 안에. 그랬더니 저랑 즐겁게 아주 재미나게 그리고 아주 친하게 지내던 목회자들이 있었는데, 아, 제가 전화하니까 전화 안 받더라고요. 그다음부터. 저도 그냥 전화번호를 다 지우고 살았어요. 몇 년 동안. 그 나중에 되니까 어유, 그 이청산 목사가 목회가 재밌대, 괜찮대, 어, 살아있대, 뭐 그런 소문이 이제 펴졌나 봐요. 그러니까 그때는 자기들이 전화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하나님이 제게 지혜와 믿음을 주셨습니다. 세상에서 어떤, 어떤 경우라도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 오직 믿을 사람은, 믿을 구석은 나밖에 없다. 하나님이 그걸 배우게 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어려움과 고통을 겪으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마음속에 너 나중에 두고 보자. 너 나를 무시했어? 내 전화 안 받았어? 내 이놈, 내 요놈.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딱 이렇게 갈고리를 가지고 있다가 어느 순간인가 기회가 되면 나도 한번 갈고리로 한번 이렇게 걸고 싶고, 나도 한번 모진말 해주고 싶고, 나도 한번 너도 전화 안 받았지? 나도 안 받는다. 아마 그렇게 해주고 싶을 겁니다. 여러분, 제, 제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우리 예수님 그것보다 더 급한 게 있으셨습니다. 자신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과 그 비참함을 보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다 고향으로 돌아가서 헤매이고 있을 그 제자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너무도 마음에 안쓰러웠습니다. 그래서 무덤에서 부활하셔서 갈릴리로 대바람에 가신 겁니다. 그래서 그 갈릴리에 가셔서 처음 하신 말이 너에게 평화가 있을지어다. 제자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신 모습을 보고 어, 유령인가? 어, 귀신인가? 예수님이 손을 내밀고 만져봐. 여기 못자국 있잖아. 만져봐. 내 발을 만져봐. 내 손을 만져봐. 내가 유령이 아니야. 너희와 똑같은 사람이야. 손과 발을 만져봐라. 이 말은 단순히 내가 유령이 아니라 사람이다, 이 뜻과 더불어서 그 속에 더 깊은 뜻이 있습니다. 너희도 나처럼, 나처럼 손에 못 박히우고 발에 못 박히우고 그렇게 살면 좋겠다. 너희도 나처럼 살면 좋겠다. 예수님의 말 없는 당부가, 마음속 깊이 있는 당부가 이 말씀에 있는 겁니다. 내 손과 발을 만져보거라 하는 이 말씀 속에 그 뜻이 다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아, 제자들 만나가지고 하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으셨겠어요. 내 이놈들, 야 베드로 이리 와봐. 너 그럴 수 있어? 너 수제자였잖아. 아니, 다른 녀석들은 다 도망가도 너는 우리 예수님 붙잡으면 가면 안 된다고. 예수님이랑 나도 잡아, 같이 잡아가라고. 아, 거기서 몸부림치면서 예수님 붙잡아가면, 붙잡아가면 안 된다고. 아, 그래, 그렇게 했어야 인간적인 도리가 되잖아요. 그죠? 베드로야, 너 왜 그랬어? 그냥 한마디 좀 묻고 싶으셨을 거 아니에요. 아, 뭐, 다 좋습니다. 하여간. 아니, 예수님 십자가 달려 죽으셨잖아요. 근데 그 장례를 예수님 이제 죽으셨는데 제자들이 모여서 야, 십시일반, 야, 주머니 다 털어서 백만 원씩 나와봐봐. 그러면 우리 천백만 원 되는데 이거 가지고 예수님, 우리 예수님 장례 지내야 될 거 아니야. 다, 다 모아봐. 아, 그래가지고 무슨 예수님 존경하는 사부 예수님 장례 준비위원회 아, 결성해가지고 예수님 장례는 치러야 될 거 아니에요. 나 이, 이 제자들 다 도망가 버렸어, 다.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제자도 아닌 사람이 와서 예수님의 장례를 치렀다는 거 아니에요. 아, 뭐 예수님 이런 거 저런 거 묻고 싶은 이야기가 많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 딱 두 가지예요. 너희에게 평화가 있을지어다. 내 손과 발을 만져보거라. 이 말씀하셨어요. 나중에 보니까 뭐 좀 먹을 게 있냐? 내가 배고프다. 왜 이 말이 기록되어 있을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의 그 부활의 장면은, 여러분, 그 부활의 장면을 영화로 여러분 만들면 어떻게, 여러분이 영화 감독이라면 어떻게 하셨겠어요? 아주 웅장한 그 배경음악과 함께 아주 거룩하고 빛나고 화려하고 멋있는 그 장면을 뒷배경으로 해서 예수님이 참 빛나게 나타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님 그냥 초라하게 아무런 무슨 배경음악도 없이 거룩하고 멋진 뭐 그런 모습도 없이 그냥 예수님, 야, 내가 배고픈데 먹을 것 좀 줘라. 그 앞에서 드셨어요. 내 손과 발을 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손과 발을 본 것처럼 내가 너희 앞에서 그냥 그렇게 아무 격식 없이 물고기를 밥을 먹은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꾸미지 말고 위선 부리지 말고 폼 잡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사랑의 마음만을 가지고 사랑하며 손과 발에 못자국 난 그대로 내게로 오너라 하신 예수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건 사랑하는 일입니다. 근데 이 사랑의 일은 그냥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손과 발에 못 박히우고 그 일을 이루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자식이 내 인생의 대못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남편이 대못이 돼서 내 가슴에 그냥 감당할 수 없는 못을 박을 때도 있죠. 아내가 그럴 때도 있습니다. 부모가, 부모가 자식 가슴에 대못을 박는 경우도 여러분 수도 없이 많이 봤습니다.
직장생활하면서 어휴 그렇게 같이 한솥밥을 먹고 십 년, 이십 년 같이 직장생활하면요, 가족보다도 더 친합니다. 그죠? 근데 그 직장 동료가, 직장 상사가, 직장 부하 직원이 나를 속이고 배신하고 등 돌리고, 아, 그럴 때 세상 살기가 싫죠, 여러분. 그런 경험 여러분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세상 살다 보면 그 돈이 사람보다 더 값어치 있게 여겨져서, 더 소중하게 여겨져서 그 돈 가지고 사람의 가슴에 못을 박은 일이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나도 상대한테 그러고 상대도 나한테 그러고 돈이 못이 되어가지고 상대 가슴에 그냥 대못질을 하는 거예요. 육신의 질병으로 내 삶에 못이 박혀서 아파하고 고통하며 피 흘릴 때가 여러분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이런 못 박히는 삶을 살 것을 아신 예수님께서 내 손 봐라. 너희도 세상 살면, 복음으로 살면, 내 말대로 살려고 노력하면, 믿음으로 살려, 살다 보면 너희 손에도 못이 박히고 너희 발에도 못이 박힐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복인 줄 알아라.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기에 못 박히는 겁니다. 사랑하기에 못 박혀도 그 길을 가는 겁니다. 사랑하기에 못 박혀서 주저앉아 아프다고 몸부림칠지라도 우리는 이 길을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왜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보다 먼저 손과 발에 못 박히시고 이 길을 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예수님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여러분 손에 못자국, 여러분 발에 못자국, 그것 때문에 아프고 괴롭지만, 그러나 이 못자국 때문에 아, 내가 그래도 사랑을 조금이나마 살았구나 하는 그런 자부심으로 오늘도 이 길을 걸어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멋지고 아름답고 폼나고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걸 좋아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흔적, 상처, 우리 손에 못자국, 우리 발에 박힌 못자국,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거 자랑하시면서 오늘도 내일도 주님이 걸어가신 그 뒤를 쫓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이 보잘것없어서 늘 세상에서 예수님 팔고 십자가 팔고 하나님 팔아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기를 원할 때가 너무도 많았습니다. 그런 우리를 향해서 주님이 다시 손과 발을 보시며 내 손에 못자국을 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 살았고 잘못 믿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주님 바라보게 하옵소서. 십자가 바라보게 하시고 그 손과 발에 못자국 난 예수님의 손과 발을 만지고 주님의 뒤를 쫓아 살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먼저 사랑하게 하옵소서. 내 생명 다하기까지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을 사랑한 그 아름다운 사랑의 흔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겠습니다. 이런 귀한 결단하는 이 시간 머리 숙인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하나님 아버지의 귀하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은혜와 지금도 우리 곁에 계셔서 사랑의 삶을, 사랑의 못자국을, 상처를 안고 살아가게 하시는 성령의 복내리심이 사랑하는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땀 흘려 일하는 일터 위에, 그리고 이 나라 민족의 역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